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유명한 속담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한 걸음의 위대함입니다. 이 자리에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이 저 앉아 있습니다. 여기가 유치부, 그죠? 그다음에 유초등부가 어디 있어요? 아직 안 왔어요? 유초등부 자리가 이쪽인가요? 네. 중고등부, 네. 청년부는요? 그쪽에. 네. 유초등부가 이제 들어올 거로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늘 도전을 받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숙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성장해야 된다는 거죠. 어, 성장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우리를 너무나 어, 어떤 때는 압박을 할 때가 있어요. 안 성장해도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냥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거기 피터팬의 꿈 이야기, 꿈 이야기죠. 그죠? 이 아이들은 그런 생각을 좀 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는 성장하는 것이 목표이고, 우리 아이들에게도 너 참 컸다, 많이 컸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너무 좋아해요. 근데 실제로 오래간만에 만난 아이들을 보면 부쩍 큰 것을 느낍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요 앞에도 금년 연초보다 정말 많이 컸어요. 머리도 더 많이 곱슬곱슬해지고, 네, 예, 이제 이뻐졌습니다. 어, 제가 보고 있으면 이렇게 세월이 빨리 가나, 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우리 이 자리에 어르신들은 더 할 것 같아요. 어, 벌써 이제 제가 부임하고 구 년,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구 년이 세월이 지나는 동안 이 초등학교 학생이었던 제가 왔을 때 학생들이 어느 틈에 이제 청년부가 되고, 그죠? 청년이었던 이들은 결혼을 해서 아이들이 있고, 아, 참 세월이 이렇게 빨리 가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한 걸음을 잘 걸어가고 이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딤으로써 잘 성장할 것인가. 이 성장에 대한 것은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문명사회가 아니라고 하는 아프리카 지역에도 이 성장에 대한 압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프리카 지역에는 성년식을 해야 마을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는다고 해요. 남자든 여자든. 그리고 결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그리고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마을 구성원의 일부가 되는 거죠. 그것 때문에 성년식을 하는데요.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 고통스러운 아픔을 겪으면서도 성년식을 자랑스럽게 잘 해내는 것을 이 방송을 통해서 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성장해야 되는 아픔을 가르쳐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성장통이라고 이야기하죠. 진금 예배다 보니까 성탄과는 좀 거리가 있는 이 성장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좀 더 성숙해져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금수저, 흙수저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이 과제라고 할 수도 있고 숙제라고도 할 수 있는 이것을 빨리 뛰어넘어야겠다. 왜 우리는 이렇게 피해 의식이 많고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그 배려보다는 어, 내가 적다, 모자라다 이런 것으로 많은 상처와 아픔을 겪고 있는가. 그래서 지금 우리는 빨리 이 부분을 뛰어넘어야 되겠다. 사실 이 금수저, 흙수저 이야기가 해외에서도 회자가 된대요. 해외에 있는 우리 동포들까지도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오늘 우리 교회학교 학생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학교에 가서 공부를 잘 하고 있습니까? 아유, 목사님, 이 자리에서까지 그런 얘기를 해서 우리 어깨가 줄어들게 하세요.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학교 성적이 낮으면 주눅이 들어요. 어깨가 좁혀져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스스로 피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절대로 실망하지 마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특별한 경우인지 몰라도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꼴찌여도 노력하는 사람은 성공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말이 되는 얘기 같지 않죠? 꼴찌여도 노력하면 성공한다. 이 자리에 꼴찌는 없죠. 우리 교회 학생들 중에는 대부분 상위급에 있는 줄로 압니다. 네, 그래서 이 꼴찌들을 위한 이야기 같은 지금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하나 가지고 왔어요. 꼴찌여도 뭐 한 사람은 성공한다? 아, 이 설교 안 듣고 있어요. 자, 다시. 꼴찌여도 뭐 한 사람은 성공한다? 그렇죠. 노력하는 사람. 그래서 한 걸음의 전진이 위대한 거예요. 한 걸음 전진하기. 따라합시다. 한 걸음.
가볍게 나가자. 예, 한 걸음쯤 우습잖아요. 그죠? 제가 그 전에 어, 우리 이 자리에 있는 학생들 중에 들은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 하루에 영어 단어 몇 개 외운다? 한 개. 어, 누군가 들은 것 같아. 그죠? 하루에 영어 단어 한 개 외우면 일 년이면 몇 개? 예, 딱 잘라서 그냥 삼백 개로 잘라도 돼요. 복잡하게 갈 거 없고 잊어먹고. 자, 초등학교 동안에 하루에 한 개씩 외우면 육 년 동안 몇 개 외운다? 아이, 산수잖아요. 자식. 자, 몇 개 외워요? 천팔백 개. 야, 엄청난 숫자예요. 자, 중학교, 고등학교 역시 하루에 한 개씩 외우면 총 몇 개 외운다? 예, 합치면 몇이에요? <laughs> 삼천육백 개. 이 정도 외우면 여러분 웬만한 영어 책 줄줄줄 읽어요. 그죠? 근데 제가 이 중에도 누군가에게 그 얘기를 했었어요. 하루에 한 개씩 외우자. 초등학교 때. 자, 지금 중학생이 됐는데 천팔백 개 외웠을까요? 아니요. 네, 시선을 피하지 마세요. 목사님한테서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한 걸음은 무조건 위대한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한 개 외우는 거, 수학 한 문제 푸는 거, 이것만 잘하면 중학교 들어가서 작심하면 됩니다. 중학교 때 놓친 사람은 언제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 놓친 사람은 언제부터? 대학교 끝나면 언제부터? 기회가 없어요. <laughs> 대학 전에 정신 차려야 돼요. 어, 이런 기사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해요. 전교 꼴찌였대요. 아이 참, 전교 꼴찌. 그런데 어느 정도 꼴찌였나? 중학교 때 전교생 사백 명 중에 꼴찌였대요. 이 사람이 실존 인물이에요. 어제 뉴스에 나온 얘기예요. 전교생 사백 명 가운데 꼴찌였다. 남자입니다. 그런데 대학을 못 가서 재수를 했어요. 재수를 하는데 엄두가 안 나가지고 꼴찌하던 사람이 무슨 재수할 용기가 있겠습니까? 그죠? 자, 여기 사백 명 중에 사백, 사백 등 손 들어봐. 있어요? 오늘 목사님이 상 줄게요. 사백 명 중에 사백 등 없나 봐. 그죠? 예. 그러면 우리는 모두 공부 잘해. 이 사람은 사백 등이에요, 진짜. 근데 이분이 재수했어요. 이 학생이 재수를 했어요. 재수를 해가지고 어디를 가게 됐냐면 여기 가까운 대학을 들어갔어요. 우리 여기, 여기서 아주 가까운 데 있는 대학을. 어디라고 얘기 안 해도 요, 요 근처 여기 가까운데. 근데 이 학생은 뭐 했냐면 대학 입학한 다음에 나는 my way, 내가 가야 할 길을 가겠다. 그래서 뭘 준비했냐면 세무사 시험 준비를 했어요. 세무사 시험 준비를 해서 쭉 공부를 했대요. 공부할 줄 모르는데 한번 쭉 해봤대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나? 합격했다는 거예요. 그때 나이가 몇 살이냐 하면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나이에 세무사에 합격을 했는데 합격하자마자 대학을 그만둬버렸어요. 난 더 공부할 필요가 없어. 그래갖고 이 사람의 최종 학력은 고졸이에요. 고졸 세무사. 그래서 그 후에 군대를 다녀온 다음에 이천십이 년 강남에 조그맣게 사무실을 열었어요. 직원은 딸랑 두 명이에요. 누구누구냐 하면 가족이에요. <laughs> 가족. 가족 두 명. 월급도 제대로 못 주니까 딸랑 두 명 없고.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지난해 등록된 것을 보면 어떻게 됐냐면 이제 겨우 스물일곱이 됐는데요. 고객이 삼백여 명에 이르고요. 그리고 국세청 자료를 그대로 얘기하면 직원 급여, 임대료 이런 거 다 빼고 돈 얘기해서 죄송해요. 연 칠천에서 팔천만 원을 벌고 있다는 거예요. 이야, 대단하잖아요. 젊은 사람이 고졸밖에 안 되는. 아, 정말 전교 몇 등이요? 사백 명 중에 사백 등. 꼴찌. 이런 사람도 이렇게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학생들은 아까 손 들어보라고 그랬더니 사백 등 없죠. 그죠? 여러분들은 모두 이 사람보다 어떻게 할 수 있죠? 더? 아, 왜 그래요? 자, 다시 이 사람보다 어떻게 돼요? 더? 자, 잘 될 수 있다. 할렐루야. 야, 그러니까 우리 여기는 이제 대단한 인물들이 나오리라고 기대할게요. 오늘 성경은 디모데에 대한 이야기. 아마도 디모데가 아주 젊어서 이십 대였을 것이다 라고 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이십 대의 목회자예요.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 디모데에게 문제가 있어요. 젊다는 거, 나이가 어리다는 거 외에 굉장한 문제가 숨겨져 있어요. 성경에는 지금 한눈에 안 나와요. 그게 뭐였냐면 디모데는 아버지가 이방인이었어요. 헬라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머니는 유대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나느냐? 어디를 가든지 환영을 못 받아요. 유대 사회에서도 환영을 못 받아요. 왜냐하면 혼혈이에요. 아버지가 이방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인정해주지 않아요. 이방 사회를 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방 사회는 아버지는 이방인, 똑같은 인종이지만 어머니가 유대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도 인정을 못 받아요. 문제만 보면 여기서도 안 되고 저기서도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다시 볼 필요가 있어요. 문제를 들여다볼 게 아니라 반대로 뒤집어 봐야 돼요. 디모데가 젊다는 것은 뭐예요? 얼마든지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아버지가 이방인이라는 건 무슨 얘기예요? 이방 사회에 가서도 목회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머니가 유대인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유대에 가서도, 유대 땅에 가서도 목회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문제만 들여다보면 다 어렵다고. 그러나 반대로 그것을 뒤집어서 문제를 바꾸어 보면 어떤 일이 나느냐? 할 수 있다는 것이 돼요. 자, 전교 사백 등 꼴찌는 뭘 할 수 있다? 올라가는 일만 남았다. 더 내려갈 데가 없잖아. 공부하면 올라갈 일만 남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런 좋은 생각을 해야 돼요. 교회학교 학생인 우리가 꿈을 꿔야 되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아까 뭘 하면 성공한다 그랬어요? 한 걸음씩 전진하는 노력만 하면 돼요. 노력을 포기하면 안 돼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배워야 되는 게 노력이에요. 오늘 아마 교회학교 우리 학생들이 노력을 많이 했을 거예요. 여기 유치부, 유년부, 그죠? 어, 영아, 어, 우리 유치부, 영아, 어, 그다음에 예, 유년부, 초등부, 중고등부, 그죠? 이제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 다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디모데에게는 영적인 놀라운 스승이 있었어요. 누구였을까요? 사도 바울이래요. 우리 학생들은 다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에게는 영적인 스승이 있었다. 좋은 아버지와 같은 영적인 스승이 있었다. 자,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스승은 누굴까요? 교회학교 선생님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가르치는 이야기를 잘 들어야 돼요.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약해요. 또 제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 반드시 한 걸음씩 전진한다는 거예요. 금년보다 내년은 더 잘해야겠다. 내년은 내년대로 잘하지만 내후년은 더 잘해야 되겠다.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을 얘기해요. 첫 번째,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일을 더 잘 해야 되겠어요. 아멘. 예. 두 번째, 성령님을 잘 의지해요. 성령 하나님은 이 땅에 계신 하나님이에요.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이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성령님, 제가 공부를 잘 못해요. 제가 이런 걸 잘 못해요. 제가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어머니 아버지가 힘들어하면 어머니 아버지가 힘들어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확실하게 도와주십니다. 아멘. 네. 세 번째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을 아주 기쁘시게 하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복을 내리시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돼요. 마지막에 이 세 가지를 강조했어요. 자, 첫 번째 다시 정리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아야 되겠어요. 두 번째, 성령님을 의지해야 되겠어요. 세 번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야 되겠어요. 오늘 잠깐 동안 재롱잔치로 끝나면 안 돼요. 이것은 다 누구에게 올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오늘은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노력을 했어요. 선생님들도 노력을 했어요. 우리가 모두 보면서 그냥 인간적으로만 기뻐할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가 더 복되게 잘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간절히 기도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나게 하시고 지금까지 저희들을 훈련하셔서 이렇게 성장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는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해서 모든 사람에게 우리의 성숙한 모습을 나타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의 성숙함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 모두 함께 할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저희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